두 실수 a, b와 두 함수 fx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 그리고 gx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에 대하여 함수 hx를 자, x가 a보다 작을 때는 hx는 fx와 같고요. 그 다음 x가 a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hx는 g의 x 플러스 b와 같다라고 정의를 했습니다. 자, 함수 hx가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실수 전체의 집합으로의 일 대일 대응이 될 때, 자, 중요한 것은 일 대일 대응이다 라는 겁니다. 예, 이 일 대일 대응이 되도록 하는 A, B의 모든 순서쌍 A, B만을 원소로 하는 집합을 large A라고 할 때 보기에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골라라 라는 게 문제예요. 자, 먼저 이 에프엑스를 우리가 완전 제곱꼴로 고쳐보면 어떻게 되냐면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전체의 제곱이 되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얼마가 됩니까? 플러스 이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 지엑스를 완전 제곱꼴로 고쳐보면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자, 먼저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대충 그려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렇게 우리가 x축, y축을 그리고요. 자, 얘 꼭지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일 콤마 이입니다. 그리고 최고차항이 음수니까 위로 볼록한 요런 이차 함수의 그래프가 나오겠죠? 자, 그러면 이 에프엑스가 x는 a보다 작은 쪽에서만 에이치엑스랑 똑같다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x는 a가 여기 어디쯤 있다라고 한번 가정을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x는 a가 여기라면, 자, 이거보다 작은 쪽에서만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그리면 되겠죠. 그러면 여기는 b고 그 다음에 이렇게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따라서 그린 요 빨간색 곡선이 에이치엑스의 그래프가 될 겁니다. 어디에서? a보다 작은 쪽에서는. 그죠? 자, 그런데 이것만 놓고 보더라도 얘는요, 일 대일 대응이 아닌 걸 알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 우리가 에이치엑스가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실수 전체의 집합으로의 일 대일 대응이 되도록 하는 순서상 A, B를 찾는 거거든요. 그죠? 그러면 왜 이것만 보고도 일 대일 대응이 안 되느냐? 자, 일 대일 대응이 되려면 X축과 평행한 직선을 이렇게 그었을 때 교점이 두 개 이상 나오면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교점이 지금 서로 다른 두 개가 나오고 있죠? 자, 이렇게 되면 왜 일 대일 대응이 안 되냐? 자, 이 점을 x좌표를 엑스 원, 그 다음에 요 점의 x좌표를 우리가 편의상 엑스 투라고 한다면 엑스 원과 엑스 투에서의 함수값, 즉 y값이 똑같습니다. 그 얘기는 정의역 내에 서로 다른 두 원소 엑스 원, 엑스 투가 공역 내에 똑같은 원소로 화살을 쏘고 있다는 뜻이 되죠. 이렇게 되면 일 대일이라는 조건이 깨져요.
그죠? 그래서 일 대일 대응이 되려면 일단 x축과 평행한 직선을 이렇게 그었을 때 이 그래프가 무조건 한 점에서 만나야 됩니다. 그래야만 일 대일이 돼요. 자, 그러면 그게 무슨 뜻이냐? 그래프의 형태가 계속 증가하는 형태거나 혹은 계속 감소하는 형태가 나와야 된다라는 뜻이에요. 즉 지금처럼 증가하는 구간도 있고 감소하는 구간도 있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되면 일 대일 대응이 될 수가 없다라는 걸 의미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일단 x는 a보다 작은 범위에서 일 대일이 되려면, 일 대일 대응이 되려면 a가 어떤 범위에 있어야 될지 그것부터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지금 방금 말씀드렸습니다. 증가하는 구간과 감소하는 구간이 a보다 작은 쪽에 동시에 등장하면 안 되니까 지금 에프엑스의 대칭축이 얼마냐 하면 x는 마이너스 일이거든요. 그러면 a는 마이너스 일보다는 작거나 같은 쪽에 있어야 된다. 이런 뜻이 됩니다. 만약에 a가 여기 있다라고 한번 생각해보죠. 그래서 x는 a가 이렇게 있다면 이거보다 작거나 아, 이거보다 작, 작은 쪽을 봐야 되겠죠? 작은 쪽에서는 이 그래프가 여기만 이렇게 그려집니다. 이 부분만 이렇게 그려지는 거죠. 그럼 이 부분에서는 계속 증가하는 형태이기 때문에 일 대일 대응이 됩니다. 그죠? 그렇지만 x는 a가 마이너스 일보다 큰 쪽에 있게 되면 아까처럼 증가하는 구간, 감소하는 구간이 있기 때문에 이 파란색 가로 직선이죠. x축에 평행한 직선을 그었을 때 이 그래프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날 가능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일 대일 대응이 안 돼요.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이 요 a의 범위가 마이너스 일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된다라는 거, 요걸 기억해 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되면 기역이 그냥 해결이 됩니다. 기역 볼까요? 영, k가 a의 원소가 되는 실수 k는 존재하지 않는다 그랬는데, 자, 영, k는요, a가 영이란 뜻입니다. 이미 a가 만족해야 되는 범위를 벗어난 값이죠. 따라서 영, k는 a의 원소가 될 수가 없어요. 그쵸? 그렇다면 영, k가 a의 원소가 되는 k는 존재하지 않죠. 그죠? 예, 참이 됩니다. 그래서 기역이 참이라는 걸 우리가 금방 알아낼 수가 있어요. 됐죠? 자, 그 다음에 니은 볼게요. 니은은 마이너스 일, 사가 a의 원소냐 그랬는데, 자, 지금 a가 마이너스 일입니다. 그죠? 그럼 우리가 원하는 범위 내에 들어왔어요. 지금 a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니까. 그럼 그때 b가 사냐? 요것만 확인하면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그래프를 조금 더 자세하게 그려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걸 x축, 이걸 y축이라고 이렇게 둘까요? 그 다음에 지금 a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자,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은 범위에서, 아, 작은 범위에서만 그리면 되죠. 요렇게 해가지고 요 범위에서만 요렇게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에이치엑스의 그래프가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지엑스의 그래프는요. 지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이니까 아, 일 마이너스 이를 꼭지점으로 하고 아래로 볼록인 그래프입니다. 그죠? 게다가 마이너스 일일 때 이를 지나가요. 그죠? 그래서 얘는 대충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아래로 볼록한 이차 함수의 그래프가 나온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이렇게 그려지겠죠. 자, 그런데 에이치엑스는 x가 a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에서는 이 지엑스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b만큼 평행 이동한 것으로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째 됐든 이 그래프를 이렇게 평행 이동을 시켜서 이제 계속 연결을 시킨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근데 이때 우리가 관심 있게 봐야 될 사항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일단 a가 지금 마이너스 일인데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쪽에서는 계속 증가하는 형태니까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은 쪽에서도 그래프는 계속 증가하는 형태가 나와야 됩니다. 따라서 요 감소하는 구간이 에이치엑스 그래프에 포함이 되면 안 된다라는 뜻이 돼요. 그죠? 그래서 아 그러면 요 점을 여기 마이너스 일에 오도록 해서 요 그래프를 어떻게 그리냐 하면 이거 한번 이렇게 그려볼까요? 여기를 요만큼 이동을 해서 여기다 갖다 놓고 요런 식으로 요렇게 연결하면 되지 않을까 싶지만, 자, 이렇게 되면 또 가로줄, x축에 평행한 가로줄을 그었을 때 교점이 두 개가 생깁니다. 이러면 일대일 대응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일대일 대응이 안 돼요. 아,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구나. 그러면 우리가 교점이 하나만 생기게 만들기 위해서 아, 요거 요렇게 해서 요, 여기, 여기 어디쯤, 여기 어디쯤 요 부분을 여기다 갖다가 요렇게, 요렇게 붙이면 되겠구나. 자, 그러면 가로선을 그었을 때 교점이 하나만 생긴다. 예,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되면 자, 요 구간 있죠. 요 구간에 대응하는 y값이 없습니다. 근데 문제에선 뭐라고 그랬냐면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실수 전체의 집합으로 일대일 대응이 된다라고 했으니까, 자, 정의역에도 실수 전체가 화살을 쏴야 되고요. 공역에도 실수 전체가 화살을 맞아야 돼요. 근데 요 범위에 속하는 y값들은 화살을 안 맞았다는 얘기가 되니까 이렇게 되면 조건과 맞지 않습니다. 그쵸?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아, 그러면 얘랑 이렇게 똑같은 요 지점, 요 지점부터 요렇게 된 거를 여기쯤으로 땡겨오면 되겠구나. 그래서 여기서부터 요렇게, 요렇게 그리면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는데, 어, 이렇게 되면, 자, 요 범위에, 요 범위에 x값이 b입니다. 그 얘기는 정의역 내의 모든 실수가 화살을 쏴야 되는데 지금 화살을 쏘지 않는 x가 존재한다는 얘기예요. 이것도 안 된다는 얘기죠. 그럼 결론은 하나입니다. 어떻게 해야 되냐 하면, 자, 여기와 똑같은 함수값을 갖는 요 있죠. 여기에서 요거보다 더 오른쪽에 있는 부분을 평행 이동시켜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갖다 붙이면, 그죠? 이렇게 갖다 붙이면 얘는 계속 증가하면서, 그죠? 예, x나 y가 화살을 안 쏘거나 화살을 안 맞는 실수가 존재하지 않고, 그 다음에 가로줄을 그었을 때, 예, 무조건 한 점에서 만나게 되는 모든 조건을 만족시키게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겁니다. 됐죠? 자, 그렇다면 이 점이 지금 아까 뭐라고 그랬냐면 이 점이 마이너스 일 콤마 이라고 그랬어요. 근데 이 지엑스가 이 점을 지나간다고 그랬으니까 요 점의 좌표는 얘 대칭축이 일이죠. 따라서 이 점은 삼 콤마 이가 됩니다. 즉, 이 삼 콤마 이라는 요 점이 x축과 평행하게 쭉 이동을 해서 어디까지 와야 돼요? 마이너스 일 콤마 이까지 와야 되기 때문에 x축으로 마이너스 사만큼 평행 이동을 해야 됩니다. 됐죠? 자, 그런데 x축으로 마이너스 b만큼 평행 이동한 걸 에이치엑스로 정의한다 그랬으니까 얘가 마이너스 b랑 똑같아야 되고요. 결국 b는 얼마가 돼야 된다? 사가 돼야 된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따라서 a가 마이너스 일일 때는 b가 사가 되어야만 에이치엑스가 실수 전체에서 실수 전체로의 일 대일 대응이 됩니다. 따라서 얘는 a의 원소가 되는 게 맞죠. 그래서 니은도 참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 조건을 만족시키는 순서상 a, b를 어떻게 찾아야 되는지 대충 감이 오시죠? 그래서 두 가지 조건을 만족하면 됩니다. 일단 이 그래프가 계속 증가하는 형태가 나와야 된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그래프가 중간에 끊어지면 안 돼요. 끊어지는 데 없이 쭉 연결되어야만 조건을 만족시키는구나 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얘를 머릿속에 간직한 채 디귿을 보도록 할게요. 자, 디귿은 M 플러스 B들의 집합입니다. 근데 M, B는 A의 원소이고 M은 정수다 라고 되어 있네요. 그랬을 때 이 집합의 모든 원소의 합이 오 플러스 루트 삼이 맞느냐, 이걸 물어보고 있는데, 자, M이 지금 A 자리에 있기 때문에 아, M이 A 값이구나 라는 거고요. 따라서 우리는 뭐부터 확인해야 되느냐? M이 마이너스 일보다는 작거나 같은 범위에 있어야 되는구나. 요거부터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m이 마이너스 일일 때에는 지금 b가 사가 된다라는 거 봤기 때문에 일단 여기는 마이너스 일 콤마 사라는, 그죠? 요 원소가 a에, 그죠? 원소가 된다라는 거 그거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m이 마이너스 이가 되면 어떻게 되느냐라는 건데, m이 마이너스 이일 때는요, 이 에프엑스의 함수값이 일을 갖습니다. 그죠? 그래서 요거 다른 색깔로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여기가 요 지점이 마이너스 일, 아, 마이너스 이 콤마 일인가요?
마이너스 이, 일이 되기 때문에 이거보다 작은 쪽에서 요 부분의 그래프가 바로 에프엑스의, 저 에이치엑스의 그래프가 되는 거죠. 따라서 우리가 니은에서 봤듯이 끊어지지 않고 계속 증가하는 형태가 되려면 얘랑 똑같은 함수값을 갖는 요 지점의 x좌표를 찾아야 돼요. 그죠? 근데 요 지점의 x좌표는 결국은 얘가 얼마가 되는 일이 되는 그런 x값 찾으면 되거든요. 따라서 정리하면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가 이퀄 영 되는 x값을 찾아야 되고, 이거 그냥 근의 공식에 갖다 넣어주시면, 자, 짝수 공식 하면은 b 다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다시의 제곱 마이너스 ac 이렇게 되는 거니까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이 됩니다. 그죠? 근데 우리는 얘를 찾는 게 아니라 얘를 찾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점의 좌표는 일 플러스 루트 삼, 일이 돼야 됩니다. 그러면 얘의 오른쪽 요 부분이 평행 이동을 해서 여기에 와서 이렇게 붙어버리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끊어지지 않고 계속 증가하는 형태가 되기 때문에 이때는 얼마만큼 평행 이동을 해야 되느냐? 자, 일 플러스 루트 삼에다가 이만큼 더한, 즉 삼 플러스 루트 삼에 마이너스를 단 것만큼 이동을 해야 되는데 얘가 마이너스 b랑 똑같은 겁니다. 따라서 b는 얼마가 돼요? 삼 플러스 루트 삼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됐습니까? 예, 그래서 아, 요때는 뭐가 돼야 되는구나. 삼 플러스 루트 삼이 돼야 되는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겁니다. 됐죠? 예. 자, 그러면 m이 마이너스 삼일 때는 어떻게 되겠느냐라는 건데, m이 마이너스 삼일 때는요, 마이너스 이 값을 갖습니다. 그래서 대충 그래프를 그려보면 요 지점 마이너스 삼일 때 마이너스 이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가 되고 그래프는 이제 이거보다 더 이렇게 그려지겠죠. 예. 자, 그러면 똑같은 방법으로 얘랑 y 값이 똑같은 요 지점의 x 값을 찾는데 어? 여기가 지금 꼭지점입니다. 꼭지점의 좌표가 일, 마이너스 이라고 그랬죠? 그러면 자, 이거보다 오른쪽에 있는 요 부분이 여기에서 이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와서 달라붙으면 예, 계속 증가하는 형태면서 끊어지지 않고 연결이 되는 그래프가 나오기 때문에 조건을 만족합니다. 따라서 일이 마이너스 삼까지 평행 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경우에도 b값은 사가 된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됐죠? 자, 그 다음에 m이 만약에 마이너스 사면 어떻게 되겠느냐라는 건데 m이 마이너스 사면요. 자, 여기 어디쯤 마이너스 사가 있을 텐데 그러면 훨씬 더 작은 값을 가질 겁니다. 그래서 얘가 계속 이렇게 와서 뭐 대충 그려볼게요. 여기쯤에서 이제 그래프가 이렇게 될 텐데 얘랑 똑같은 y값을 갖는 지엑스의 gx 위에 있는 점을 찾을 수가 없죠.
따라서 아무리 얘를 평행 이동을 시켜서 마이너스 사가 되는 지점까지 평행 이동을 시켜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연결한다 하더라도 그래프가 끊어져 연결되지 않고 끊어지기 때문에 실수 전체에서 실수 전체로 대응한다는 조건에 위배됩니다. 따라서 m이 마이너스 사보다 더 작은 정수일 때에는 이 뭐죠? 조건을 만족하는 순서쌍을 찾을 수가 없어요. 결국은 m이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은 정수일 때 순서쌍을 찾을 수 있는 건 요거 세 개가 전부입니다. 따라서 이 세 가지 경우에 대해서 요 집합, 즉 요 x좌표, y좌표죠. 그러니까 a, b니까 x좌표, y좌표가 아니라 이 순서쌍 두 개의 합을 원소로 하는 집합을 구해보면 이거 두 개 더하면 삼입니다. 그죠? 예, 그 다음에 요거 두 개 더하면 얼마? 일 플러스 루트 삼이 되는 거고요. 그죠? 그 다음에 요렇게 두 개 더하면 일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 집합의 모든 원소의 합을 구하라고 그랬으니까 이걸 다 더해야 되겠죠. 근데 이걸 다 더하면 일단 루트 삼 더해지고요. 그 다음에 삼, 일, 일을 더하니까 오가 됩니다. 따라서 다 더하면 오 플러스 루트 삼 되는 거 맞죠? 그래서 디귿도 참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됐습니까? 따라서 기역, 니은, 디귿이 모두 다 참이기 때문에 이 문제의 정답은 오 번이 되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